오늘 주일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희망의 근육과 확신의 굳은 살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희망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어떤 희망이냐면 희망의 근육, 근육이 있어야지 무거운 물건을 들 수도 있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어떤 사명이나 일을 행할 때도 지속적으로 오래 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근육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육을 잘 길러내야 되는데 이런 육신의 힘으로 드는 어떤 근육도 필요하지만은 또 희망의 근육, 이 소망의 근육이 끝까지 견뎌내는 이 근육이, 영적인 근육이 필요하고 또 확신이라고 하는 굳은 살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기타를 가끔씩 치잖아요. 기타를 처음 배울 때, 야, 저 기타를 내가 연주를 하면 노래를 할 수 있겠구나. 내 감정을, 슬픈 감정, 좋은 감정을 다윗처럼 악기로 표현할 수 있는데 단순한 그 감정이 아닌 하나님을 높이는데 그 노래를 할 수 있다면 참 좋겠구나. 그래서 시작했던 것이 기타였거든요. 계속 쳤습니다. 고등학교 그 대학 수능, 대학 입학 시험 학력평가를 치고 난 그 다음날 기타를 사서 계속 대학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 쳤는데, 처음에 치면 이 손이 너무 아픕니다. 좋은 의도로 쳤지만은 또 너무 아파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야, 저 교회 가면 좋겠지, 예수님 믿으면 좋겠지, 아파요. 너무너무 이 몸에 훈련이 안 돼가지고, 훈련이 안 돼서 너무너무 아파서 막 그만 포기하고 싶은 생각들이 참 많이 듭니다. 너무 아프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눈으로 드러나요. 손으로 치다 보면 여기가 물집이 터지고요. 손만 조금만 대도 아파서 이 기타를 칠 수 없는 단계에 이릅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면 안 돼요. 기타를 치는 것이나 신앙생활을 할 때 하면 아프거든요. 아파도 멈추면 되지 않고 물집이 터져라. 터져도 또 잡고 가다 보면 나중에는 굳은 살이 올라옵니다. 처음에 굳은 살이 올라올 때 막 지저분하거든요. 손이 좀 지저분해요. 근데 <clears throat> 한번 그 굳은 살이 올라와서 몸에 배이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예쁘게 탁 배어가지고 이 깨끗한 손 속에서도 그 손 밑에 굳은 살이 잘 배겨서 마음껏 쳐도 될 수 있는 단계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처럼 신앙도 그런 신앙생활에 확신의 굳은 살이 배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19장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제3차 전도 여행을 이렇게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장면들을 보게 되는데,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그리고 3차 전도여행의 그 차이점. 3차는 양육입니다. 양육. 어디에서? 에베소에서. 에베소에서부터 확실하게 이 3차 복음전도의 그런 양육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에베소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가? 에베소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를 믿는 제자들을 만나서 그들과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대화를 해보니, 예를 들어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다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데 대화를 쭉 하다 보면 약간 이상할 때가 있어요. 뭔가가 약간 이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질문을 해봅니다. 사도 바울이 대화를 하는데 뭐가 약간 안 통해. 균형이 안 맞는 거거든요. 똑똑하고 많이 알고 있는데 뭔가가 빠졌어요. 뭔가가 빠지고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시간이 지나다 대화를 하다 보면 뭔가 빠진다. 알고 보니까 이 사람에게는 성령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성령을 알지 못해. 이 예배에 대한 어떤 태도, 또 대화를 하면서 뭔가 모르게 불균형하는 게 이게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우리는 요한의 세례는 안다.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이 뭐냐? 우리는 성령 자체는 듣지도 못하고 요한의 세례는 받았다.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 아주 그냥 말씀을 잘잘잘 외우고 어느 정도 잘 아는데 뭔가 모르게 감동이 없고 지속성이 없고 확신을 주는 어떤 그런 대화와 메시지가 없는 거예요. 성령을 받지 못한 목회자들도 말은 잘 하는데 뭔가 모르게 한 방이 없어요. 예. 예수를 믿게끔 하는 어떤 불이 나가야 되는 그 불이 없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성령의 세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세례를 너희가 요한의 세례를 안다고 했는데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 때 내 뒤에 오시는 그이는 새로운 세례를 베푸는데 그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렇게 다시 가르쳐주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면서 그 머리 위에 안수를 했을 때 성령의 세례가 일어나서 그 제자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였더라라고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과 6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한 12명쯤 이렇게 이 에베소에서 양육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양육을 받아야 됩니다. 양육은 처음에 와서 예수를 믿지만은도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다 이론적으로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완전히 된 것처럼 보이지만은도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의 성도들도 뭐 이것저것 다 안다고 하지만 또 부족한 것이 있어요. 기도가 부족하든지 말씀이 부족하든지 알고 있는 지식이 있는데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든지, 교회론에 대해서는 아는데 종말에 대해서는 또 잘 모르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또 말씀은 아는데 성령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뭔가 대화를 하면서 묘한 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양육이 온전히 되지 아니한 것이죠. 양육이 어떻게 되는가? 말씀과 성령이 골고루 잘 양육이 되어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해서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유대인들은 무조건 시나고그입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힘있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을 했는데, 여러분 말씀을 전하면 사도 바울이 얼마나 능력 있는 종입니까? 말씀도 잘 합니까? 하지만 말씀은 잘 하고 잘 전하고 그 안에 성령의 능력이 있지만은도 말씀을 잘 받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말씀을 잘 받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회당 안에 있지만, 그리고 오늘날에도 교회가 있지만은도 교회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그런 신앙의 고백 위에 이 고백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그 교회가 있지만 그 교회 안에 들어온 성도들 가운데서도 참 교인이 있고, 그리고 그냥 이방인의 뜰만 밟는 이런 온전치 못한 교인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완전하지만은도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성도들 가운데는 참 성도도 있고 가라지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 목적을 위해서, 내 기분을 풀기 위해서 액세서리 신앙으로 교회 하나 좀 다녀야지, 뭐 성경 공부 조금 해야지만이, 제자 훈련 좀 해야지만이, 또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뭐 성령 이렇게 성령도 저 사람이 방언도 안 해, 나도 뭐 이렇게 액세서리 신앙으로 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이 시대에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강론을 힘있게 했는데, 어떤 사람은 말씀을 잘 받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마음이 굳어 있어서, 마음이 단단해져 있어서 순종하지 않아요.
말씀은 많이 아는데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있죠. 기도가 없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복음전도 가운데 삶 가운데 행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영으로 이렇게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 알기는 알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 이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서 사도 바울을 막 비방합니다. 신앙생활 좀 하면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또 비방으로 유대인들이 끝이 나지 아니하고 또 뭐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이런 일들이 2차 전도 여행 가운데 너무나 많았습니다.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별 일들을 다 겪었는데 속이 얼마나 지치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육신이기 때문에 트라우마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트라우마를 3차 전도 여행 때 딱 됐을 때는 이것을 극복하는 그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전 같으면 이렇게 하고 나면 뭐 도망을 가든지 다른 지역을 가든지 뭐 이렇게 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기에 대해서 적개감을 품고 있는 유대인을 만나게 됐을 때 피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대안을 뚫고 지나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전에는 회당만 쫓아다녔는데 이제는 회당이 아닌 3차 전도 여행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을 개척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아멘. 두란노 서원이라고 들어보셨죠? 뭐 오늘 이 한국 교회 안에도 두란노 서원에서 뭐 발행하는 어떤 뭐 책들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근데 회당 중심으로 사역을 하다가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 길만을 가다 계속 부딪힐 때, 이 길이 계속 동일한 일들이 일어날 때 그거 하나만 고집하지 마시고 주님께서는 어떤 역사를 하시는가, 많은 고생을 거친 다음에 사도 바울은 회당만을 고집하지 않고 이제는 그 회당 두란노 서원을 개척하면서 거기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는 역사. 그래서 다른 뭐 데살로니가 몇 주 있다가 또 옮기고 몇 주 있다가 옮기고 오래 가지를 못했는데, 오늘 에베소에서 사역에서는 아주 희망의 근육과 그리고 확신의 굳은 살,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희망의 근육과 확신의 굳은 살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있어야 돼요. 오늘날 얼마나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공격들이 성도들의 마음을 많이 뒤흔듭니까? 목회자도 흔들고요, 교회도 흔들어요, 음부의 권세가 흔들어요.
근데 반석 위에 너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의 고백의 그 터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뭐 어떤 병을 낫겠다, 뭐 어떤 사업이 잘 되겠다, 이런 식으로 교회를 다니면 다 흔들려요, 여러분. 그런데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 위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을 하게 될 때 음부의 권세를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에 순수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 순수하지 못합니다. 이것저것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우리 안에 우리의 목적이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래요. 그런데 계속 시련을 당하고요, 연단을 당하면서 좌절을 겪기도 하고 실패를 겪기도 하면서 이런 연단들 속에서 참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들이 처음부터 깨끗하진 않아. 다 죄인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연단과 시험을 계속 겪어내면서 처음 하나님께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참 성도들은 계속해서 그것을 걸러내면서 회개하고 씻어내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날마다 두란노 서원에서 강론을 해서 희망의 근육이 사도 바울도 많이 좋아지고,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을 배우는 많은 제자들이 신앙이 견고해지는, 그리고 확신, 구원의 확신에 관한 그 굳은 살이 단단해져서 이제는 뭐 어떤 것을 만져도 오랫동안 오랫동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예배 조금 드리면 막 30분 지나면 몸 막 쥐어 털지 않습니까? 훈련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3차 전도 여행쯤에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의 태도와 그리고 신앙의 확신 자체가 아주 견고해지는, 방해가 있지만 또 방해를 우회하고 뚫고 나가는 두란노 서원을 개척했다, 이런 내용들 속에서 새로운 대안, 하나님의 성령에 대한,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핍박하는 세력을 만났을 때 그냥 먼지만 털고 떠나가는 것이 아닌, 그 새로운 회당이 아닌 두란노 서원을 개척하면서 성도들을 계속해서 날마다 강론하는, 오늘날에 우리가 지금 이 새벽을 깨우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따로 제자훈련, 사실 새벽 설교 말씀은 아주 멋있게 하진 않아요. 성경 말씀 그대로거든요. 성경을 배울 수 있는 최고의 좋은 기회는 새벽 말씀입니다. 사실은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주일 설교 말씀은 좀 더 연구를 더 해가지고, 그 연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주일 설교는 좋고 새벽 설교는 안 좋다, 절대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더 탄탄한 것이 이 새벽 말씀이라 볼 수 있거든요.
우리 교회는 뭐 또 새벽 말씀, 또 주일 말씀, 또 주일 저녁 말씀, 수요 말씀 각각 조금 포인트가 달라요. 수요 말씀은 다니엘서, 또 오후 말씀은 저녁 말씀은 계시록 말씀이라서 아주 이렇게 종말론에 관해서 탄탄하게 신앙의 굳은 살이 탄탄하게 배울 수 있도록 그런 어떤 말씀을 우리가 총체적으로 우리가 함께 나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사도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 에베소는 이제 소아시아지 않습니까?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주의 말씀을 같이 해봅시다. 듣더라. 듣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 듣는지 아십니까? 마음이 열리니까. 사람들은 귀를 잘 안 열거든요. 왜냐하면 상처받은 것이 많아가지고. 그런데 사람이 들리는 정도까지 가려고 하면 내가 존중감을 얻어야 돼요. 가장 기본적인 자존심이 다 있기 때문에 자기 말만 하고 말을 끊고 말꼬리를 붙잡고 이렇게 자기 이야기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 듣기 싫은 거예요. 내를 존중감이 없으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2해 동안 계속 가르치는 그의 성품과 태도, 지속성을 통해서 저 사람 말은 들을 수 있다. 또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있다. 이렇게 인격적으로 신뢰를 하니까 이런 두란노 서원에서의 2년 동안의 사역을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제자들이 되고 그 제자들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단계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간단하게 적혀있지만 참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 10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할렐루야. 이런 듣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이 마음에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으면 안 들어요. 속상하고 있잖아요. 뭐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가도 자기 자녀가 아프든지 사업에 문제가 생기든지 내 기분이 틀어지든지 이렇게 되잖아요. 과정 가운데 이런 경우를 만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안 들어요. 꽁에 하나님께 꽁에 있고 교회에 꽁에 있고 또는 목사님에게 꽁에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부분들이 막상 해보니까 막혀서 그래요. 근데 이런 신앙이 확신의 굳은 살이 배어가는 과정 가운데 이런 과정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과정을 지나야 됩니다. 지나야 돼요. 지나가야 돼요. 지나가야지 들리기 시작하고 견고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 오늘 우리가 19장까지 들어와서 3차 전도 여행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은 사도행전 19장 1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 여러분, 끝까지 이런 희망의 근육을 가지고, 그리고 확신의 그런 굳은 살로 이렇게 몸에 딱 배이는 끝까지 인내하는 단계까지 그 자리 끝까지 있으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단계까지 우리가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가보세요. 그러면 하나님 능력을 주십니다. 바울에게 능력을 주시는, 어떤 능력을 주시느냐면, 바울이 이렇게 성경을 강론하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안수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성령의 세례가 분명히 나타났거든요. 사람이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되면 달라요. 우선 얼굴 표정도 다르고 말씀도 이전에는 뭐 10분을 못 앉아 있는데 2시간을 앉아 있어도 들리게 되고 사모하게 되고 성령이 그 사람 안에 중심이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달라지게 계속 인내하게 되는 어떤 성령의 열매의 단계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내적인 현상과 더불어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임하게 되면 외적인 현상이 일어나는데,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이제 앞치마를 이렇게 메고 있거든요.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지고 있는데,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지고 병든 사람이 올리면 병든 사람이 낫고요. 또 악한 귀신에 들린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나 지금이나 많은데, 그런 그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손수건을 올리면 악귀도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을 읽습니다. 시작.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런 희망의 근육이 강건해지고, 그리고 확신의 구원의 확신의 구원의 확신, 그리고 내가 가는 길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 헤쳐나가게 하신다는 승리의 확신, 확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런 확신의 굳은 살이 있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같이 봅시다. 말씀, 말씀 같이 봅시다.
말씀,
성령, 말씀과 성령이고요.
성령,
그리고 오늘 이 본문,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은 어떤 것이냐면, 유사 능력을 의지하지 말아야 됩니다. 유사 능력. 요걸 바울은 제대로 된 코스를 갔잖아요. 제대로 된 코스로 가면 엄청 시련과 연단을 많이 받는데, 제대로 된 코스 안 가고 바울이 행하는 거 보니까 능력까지 행하거든. 그 단계, 그런 사람들이 우아해지고 막 좋아해주고 사도 바울이 능력 있다라고 이렇게 권위를 부여해 주잖아요. 그런 권위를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욕망이 있는데, 정상적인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아니한 채 성령이 아닌 유사 능력을 의지하는 마술사들이 있어요. 오늘날에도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이나 장로나 권사나 아니면 직분자들 중에서도 이런 유사 능력을 의지하는 성도들 그리고 어떤 지도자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길 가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처럼 온갖 시련 당하면서 만들어진 참 진주가 아닌 그냥 뭐 이렇게 깎아가지고 멋있게 사람들에게만 보이고자 하는 그런 유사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앞치마 손수건을 가지고 악귀들을 물리치고 얹었는데 악신이 떠나가고 병도 낫는 걸 보면서 야, 그 사람들이 막 명예를 주고 존귀함을 가지잖아요. 요걸 보고 그 시대 가운데 요걸 보는 많은 사람들 중에 제사장 스게아, 이 사람은 마술사였거든요. 마술사 그룹이었던 제사장 스게아 일곱 아들이 똑같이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막 이렇게 막 했습니다. 그래서 악귀도 물리치고 이렇게 똑같이 진짜 십자가의 길도 아니면서도 유사 능력을 행하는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능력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딱 나타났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귀신의 역사가 스게아 아들에게 내가 성령도 알고 나는 바울도 알지만 너는 누구냐면서 귀신이 그 사람의 몸에 들러붙어 가지고 그 사람을 쥐어 흔들어서 완전히 모욕을 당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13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계속 읽습니다. 시작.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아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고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막 뛰어올라 눌러서 이겨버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들이 얼굴이 상하고 막 피가 나고 벗은 몸으로 막 도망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죠. 이 일들을 보면서 에베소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참 성령을 받지 아니하고 유사 능력을 행하는 이것은 마귀가 귀신의 역사를 제어하지 못한다는 걸 알고 진짜 십자가의 능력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 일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므로 에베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막 이상한 책들, 막 신비주의 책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오늘 19절에 보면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이 이제 불을 사는데 그 책값만 계산한 지 5만이나 되더라. 은 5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가운데 잘못된 어떤 유사 능력에 빠진 유사 능력의 책들을 얼마나 많이 보든지 어마어마한 양을 가지고 각 가정마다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다 불살랐다. 이 일들을 통해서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세력을 얻었더라라고 오늘 20절 말씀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다시 힘을 내셔야 됩니다. 다시 힘을 내셔야 되는데 희망의 근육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희망을 다시 붙잡으셔야 돼요. 희망은 말씀을 다시 들어야 돼요. 말씀을 다시 듣고 그 말씀을 들리도록 하고, 안 들리면 하나님 내가 굳어졌거든요. 굳은 부분들을 하나님 제하해달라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다시 희망과 소망이 내 몸 안에서 피어오르도록 판단과 비판과 비난이 빠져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소망의 능력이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확신의 굳은 살이 날 때까지 하나님 좀 어렵고 힘들어도 도망가지 아니하고 참고 그 과정을 견뎌내서 하나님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에베소의 사역처럼 하나님 희망의 근육과 확신의 굳은 살이 성도들과 가정과 기업 가운데 피어오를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고 인내하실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새벽 가운데 사도행전 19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사도 바울의 행적을 하나님 보게 되었고, 동일하고 반복되는 여러 가지 거친 고난과 하나님 연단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능력을 주셨으며 단순하게 하나의 회당만을 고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회하며 또 넘어서게 되는 두란노 서원을 개척하게 되는 하나님 희망의 근육과 확신의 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 안에서 말씀과 성령과 기도로 양육해가는 하나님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잘 양육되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양육되게 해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희망과 하나님 구원에 관한 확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성립케 하시는 하나님의 확신의 역사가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굳게 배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는 이 주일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